여기가 고흥이야?
고흥입니다.
와우, 서울 여자다.
해볼까요?
써볼까요?
네.
네.
아, 맞아. 이거 익명이지?
네.
나 이름 적었는데.
나는 가비 거에 꿀이라고 써놨.
그게 또 언니의 매력이지 또.
나 너무 아니 옆에 누가 헤이라고 써놨길래.
내가.
그러니까 너무나 헤이라고 당연히 써놨길래.
아무 생각이 없었네.
아니 이 언니들 지금 이거 안 해본 지 너무 오래된 거 티내시는 거 아니에요? 예?
저 롤링페이퍼 너무 오랜만이에요. 편지는 써봤는데. 오케이, 이제부터 익명해.
와, 되게 예쁘게 잘 꾸몄다. 이 뭐야? 누가 이렇게 잘 꾸며서 이렇게 쓰는 거야 대체?
나 이쁘게 꾸민 거 누군지 알겠어.
누가 봐도 모니카 언니.
디자인과. <laughs> 아, 패디 전공.
다 됐나요?
네.
완전 다 됐습니다.
완전 다 됐어.
그래도 기분 좋아.
맞아.
너무 기분 좋아.
아니 왜 가비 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10줄 이상씩 써주고 나는 두 줄 누구야? 아이키 똥멍청이. 아니 왜 가비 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10줄 이상씩 써주고 나는 두 줄 누구야? 아이키 똥멍청이.
누구야 진짜. 공평해야지 사람이.
언니 그거 허니제이 언니 맞아요.
누구야?
왜냐면 여기에 해놓고 이 똑같은 색깔로 해놓고 여기 밑에 꿀이라고 적어놨어.
아, 진짜? 아니야! 아, 펜 바꿨었어. 펜 바꿔서. 펜 막 바꾸면서 또.
아 진짜. 이거 왠지
진짜 누군지 다 알겠다.
너무 다 알 것 같긴 한데.
가비가 없는 건 김치 없는 라면, 된장 없는 된장찌개, 초코 없는 핫초코.
누구야 도대체?
여기 여기. 스우파에 너가 있기에 행복하고 멋지다. 최고의 자랑 신가비 사랑해. 그냥 할 말 없어서 막 뭐라고
아니야.
언니는요?
나는 언니는 스우파 공부 비타민이에요?
무슨 말이야? 공부?
공식 공식.
아,
얼마나 답답했으면.
스우파 공식 비타민. 아, 고맙네.
나는 다 마음에 드는데 이 문장력이 좋아. 오래오래 건강하게 춤춰주고. <laughs> 춤춰주고. 춤춰주고.
춤춰주고.
춤춰주고.
나는 이 단락만 딱 읽을게. 너와 같은 길을 함께 한 것만으로도 나는 너무 든든했고 행복했어. 언제든지 부르면 달려가는 친구가 되어볼게.
그 다음 뭐예요? 그 다음 있잖아요.
아, 사랑해! 아, 사랑해!
사랑해, 사랑해,
사랑해.
사랑해.
오케이. 효진초이 언니는요?
제일 많이 나온 말이 그만 아프라고. 제가 작년에 되게 많이 아팠고 몸도 마음도 많이 아팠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 아프지 말고 다 건강하라는 말을 진짜 가슴 깊이 새기면서 더 좋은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항상 곁에, 난 늘 언니 곁에 있답니다.
어머.
어머.
누구게요?
뭔데? 언니 지금 옆에 누가 있죠?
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. 사랑해.
그리고 기억해.
안녕하세요. 이게 뭐예요? 이게 내 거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. 이정아, 2022년은 너의 해로 만들렴. 건강하고 행복하자. 사랑해. 하고 천사님이 보내주셨고, 예쁘고 또 예쁜 이정이 언제든지 너의 편이 되어줄게. 항상 사랑하고 사랑받는 축복의 이정이가 되기를. 사랑해, 귀염둥이. 후, 고흥에서 못다 쓴 영상을 써보겠습니다. 사랑해요.
근데 우리 방명록 쓰고 가자. 아니, 아까 노제는 쓰고 갔더라고요.
그래, 우리도 써야지. 우리도 써야지.
저는 키 크니까 위에.
네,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.
나 여기 써야지.
다 썼다.
너는 다 좋은데 진지함을 내가 봐.
진짜 짜증나.
모니카 언니가 그 얘기를 했어요. 우리는 자본주의가 만들어낸 진짜 우정이래요.
근데 그게 너무 맞는 게 그런 프로그램을 만나고 그런 과정을 함께 겪으면서 진짜 누구보다 찐 우정이 지금 된 거예요.
근데 처음으로 제 팀이 아닌 동료들과 가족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.
완성체, 우리 가족의 완성체가 된 느낌이라서 따뜻했어요, 마음이.
8 빼기 1은 0.
<laughs> 너무 멋있는 분들이라 제가 좀 더 멋있어져야 될 것 같아요.
뭔가 막상 배우는데 되게 좀 울컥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약간 이 여행이 어떻게 보면 지금 스우파의 좀 마침표가 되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서.
사실 다들 바쁘니까 자주 보진 못하더라도 진짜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.
됐나요?
네.
끝!
BBK 안녕!
잘 잘하고 있어라.
여름에 와서 볼 거야.
다시 속세로 가볼까요?
속세요?
우리 서울로 가자.
다시 속세로 가봅시다.
놀러 가야지. 엄마 뭐해? 아, 나 여기 너무 잘 맞는 것 같아. <laughs> 고흥에 집 좀 알아볼까 봐요.
잘 맞아, 잘 맞아.